안녕하세요, 가가캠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포인트는 아름답고 맑고 깨끗한 장호원입니다. 장호원 포인트고요. 여기 히든카드 차박 포인트입니다. 차박 포인트, 차 대고 바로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 차를 요 옆쪽으로 빼짝대면 세 발자국도 안 됩니다. 세 발자국도 안 되죠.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셋. 차 이쪽에다 대면 세 발자국, 저는 좀 옆에다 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뒤로 가볼까요? 아까 사실은 저 맞은편에 먼저 찍고 왔어요. 찍고 왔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예전에 왔을 때는 마음에 들었었는데 지금 여기 좀 꽃을 좀 많이 심어 놔 가지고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 전에 올 때는 저기도 여기 못지않게 낚시했던 포인트입니다. 그래도 한번 저기 제가 제일 좋아하던 저기 물 나오는 수로, 잘 안 보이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수로 보이시죠? 저 수로 거기가 포인트인데 거기 하나 찍고 왔어요. 찍고 그냥 일로 넘어왔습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차박도 하고 낚시도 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이동을 했고요. 지금 요런 자리가, 뭐야, 날파리야? 이런 자리가 10개도 넘게 있어요. 내려가시면 한번 걸어가면서 볼까요? 자리가 꽤 많습니다. 아까 맞은편에서 봤을 때도 한 4분, 지금 저 앞쪽에는 파라솔 피고 텐트 피칭 하신 분 계시는데 그 아래쪽은 이제 원투 때 던져 놓으셨습니다. 저기 메기 낚시 하시려고 던져 놓으신 것 같으신데 잉어나, 여기 메기도 굉장히 많이 서식해요. 메기도 많이 서식하고 붕어, 가무치도 서식합니다. 빠가사리도 있고요. 대상 어종 굉장히 많습니다. 가리지 않고 나오는 포인트고요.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차 대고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차박하시면서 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요. 세 발자국입니다. 길어야 세 발자국. 차 대고 세 발자국 포인트라서 지금 근데 저 아래쪽에 있는 차가 지금 한 2대 3대 있어 갖고 방해될까봐 가까이는 가서 촬영하기에는 조금 힘들고요. 저는 지금 내려오자마자 여기 포인트 차량 주차했고 저 위에서 내려오면 됩니다. 저는 저 교각 타고 넘어와서 이렇게 왔는데 저기서 교각 타고 넘어오셔서 좌회전하기 전에 낚시가게 있습니다. 아마 은성 낚시가게, 제 기억으로는 은성 낚시가게일 거예요. 저기서 필요하신 물품 구매하셔갖고 이렇게 앞으로 오셔서 주소지, 제가 요 위에 주소지 찍어 드릴게요. 주소지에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냥 내려오셔 가지고 저는 여기로 했지만 내려가시면 여기 자리가 없다 하면은 내려가시면서 좋은 자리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0군데도 넘게 있어요. 차박할 수 있는 포인트. 오셔서 자리 없어서 못하고 가실 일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포인트 소개해 드릴게요. 때깔 좋습니다. 물 때깔 어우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다 채집망 던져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채집망 하나 던져 놓으시면 여기 새우도 많아요. 여기가 청미천이에요. 청미천이라서 청미천에 새우가 많더라고요. 참붕어도 많고요. 각시붕어도 많고요. 넣어놓으면 생미끼 밤에 사용하실 수 있고, 이 포인트는 결정적으로 낮에는 일반 글루텐, 밤에는 옥수수, 배합떡밥은 당연히 짝밥으로 집어 형식으로 계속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야지 입질 많이 받습니다. 그냥 지렁이 사용하면 배스 입질 많이 받고요. 잡어 입질 받습니다. 블루길도 많이 있고 배스도 많아요. 신장떡밥, 뭐 아쿠아 시리즈 얘네들 다 사용해 봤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그냥 일반 글루텐이 보편적으로 가장 잘 많이 먹었던 그런 포인트고요. 지렁이는 좀 비추입니다. 저는 비추니까 그래도 지렁이 좋아하시는 조사님들은 하셔야죠. 하셔야 되는데 지렁이 사용하시면 잡어 입질은 감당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밤낚시 대물붕어 많이 나옵니다. 대물붕어 많이 나오고 잉어도 간혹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손맛은 제대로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터지는 경우 많아요. 그만큼 대물도 많아요. 줄은 좀 카본줄로 넉넉하게 강한 세팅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수심 체크 할게요. 네, 지금 현재 여기 수심 1m 정도 나옵니다. 1m 정도 수심 나와주고 있어요. 수도권에 몇 없는 차박할 수 있는 낚시 포인트입니다. 이 점 숙지하시고요. 제발 쓰레기는 꼭 대가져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박스 제가 치우지를 못하겠어요. 너무 커갖고. 작은 것들은 웬만한 건 좀 치우고 나오는데 박스 같은 건 치울 수가 없습니다. 제발 우리 조사님들 쓰레기 꼭 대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캠핑 하시는 분들 큰 박스 제발 버리고 가지 말아주세요. 이것도 보십시오. 이거 뭐 알피콜 냉장고잖아요. 저도 쓰는 건데 35리터짜리네. 큰 것도 사셨네요. <laughs> 왜 여기 와서 언박싱 하셔갖고 두고 가십니까? 제발 좀 가져가 주세요. 이거 치우지도 못해요. 박스가 너무 커갖고 싣고 갈 데가 없어. 태울 수도 없고. 제발 쓰레기는 꼭 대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아까 저 맞은편에 거기 포인트 지금 잠깐 한번 아까 영상 찍은 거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예, 주차장 굉장히 넓게 형성되어 있죠. 저기 앞에 보이시면 차단봉이 있고 저기 항상 열려 있어요. 무천시 장마, 호우, 경보 요때는 차단기 내려갑니다. 여기 침수가 될 수가 있어 가지고요. 보통 땐 열려 있으니까 차량 주차 여기 편리하게 하시고요. 포인트는 이 앞쪽입니다. 앞쪽이 다 포인트고요. 첫 번째 포인트는 여기에요. 아, 여기 물 수로 있는데 그 옆쪽인데 지금 오랜만에 왔더니 내려가기가 좀 여의치가 않네요. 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장화 신으시고 조심히 내려오시면은요, 뭐 수상자대 세팅하시기 좋습니다. 어렵지 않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 저기 치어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바로 여기서 캐스팅 하셔야 돼요. 좀 수초 작업 살짝 필요합니다. 수초 작업 좀 필요하고요. 일단 수심 체크 먼저 이 앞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어우, 수심 너무 잘 나오는데요. 뭐 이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포인트는 한 서너 군데 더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신 저 그 수로 포인트는요, 여기 자리가 정 여의치 않으실 때, 너무 여의치가 않다 하셨을 때 한 번씩 방문해 주시고, 웬만하면 이쪽에서 낚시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차박 낚시 바로 하잖아요. 세 발자국입니다. 여기 포인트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곳이 절대 막히지 않도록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같이 한마음으로 쓰레기는 꼭 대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막히면은 저 울어요. 저 여기 자주 오는 포인트입니다. 좋아하는 포인트예요. 가끔 와서 라면 먹고 낚시하고 맥주 조금 하고 닭낚시하고 이러기에 너무 좋은 그런 포인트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나 이거 박스 쓰레기 보고 지금 살짝 기분이 조금 그런데요. 우리 구독자님은 절대 그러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노지 포인트 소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 노지 더 좋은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